우리 여기 엘에이 사니까 추석은 그냥 달 동네 산책하면서 달 보는 게 고작인데 송편도 뭐 파는 거 한 점 한 점 사 먹는 게 단데, 네, 이 가을 시를 이렇게 찾다 보니까 또 제가 이해인 수녀님의 시가 이렇게 제일 와, 오더라고요, 가슴에.
음, 송편도 못 먹죠, 뭐 여기선. 예. <laughs> 그러게요. 예. 예. 아, 그래요? 예.
달빛기도 이해인. 너도 나도 집을 향한 그리움으로 둥근 달이 되는 한가위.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길이 달빛처럼 순하고 부드럽기를. 우리의 삶이 욕심의 어둠을 걷어내 좀 더 환해지기를. 모난 미움과 편견을 버리고 좀 더 둥그러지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려니 하늘보다 내 마음에 고운 달이 먼저 뜹니다. 한가위 달을 마음에 걸어두고 당신도 내내 행복하세요. 둥글게. 네.
끝인가요?
달빛기도 이 제목이 꼭 우리의 기도처럼, 네.
음,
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마음이 더 이렇게 온유하고 푸근해지는 게 아니라 편견이 더 생기고 이렇게 판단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고 미움이 좀 더 생기는데 자신을 이렇게 말씀에 비추면서 아, 모난 부분들을 지금 깎느라 <laughs> 깎느라 예, 고생하고 있습니다.
음. 아, 그런가요? 음, 음. 네, 깎아놓 깎아놓.
아, 목사님. <laughs>
<laughs> 이게 그 어느 순간 이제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. 예전에 그 다이카 유나라는 노래 중에서 부서져야 하리 뭐 이 노래 있잖아요.
아, 네, 많이 불렀죠.
예.
네.
그 노래도 가사가 지금 집사님 <laughs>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난 건 예, 부서지고 뭐 다 해도 사실은 이제 그걸로는 결론이 안 나고 나중에 가서는 저희가 죽어야 되더라고요.
부서져야 하리, 부서져야 하리, 더 많이 부서져야 하리. 네. 음, 네. 더, 어, 부서져가, 근데 옛날에 많이 부셨잖아요.
예.
근데 아직도 안 부서졌더라고요.
부시고 갈고 해서는 안 되고 어, 죽, 죽여야 정말 죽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참 듭니다.
네, 완전히 가루를 만들어야죠. 아, 네, 아직도 안 죽었습니다. <laughs> 네.
예.